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에 15년의 결혼 생활을 청산하고 이제 싱글맘으로 딸 2명을 키우고 있는 30대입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전 남편을 만났고 부모님이 없이 할머니와 단둘이 살던 저는 20살이 되던 해에 할머니 마저 돌아가시자마자 저는 그 사람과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혼자 남게 되면서 저는 의지할 곳이 없었고 제 옆에 있던 남자친구와 산다면 그래도 지금보다는 낫겠다 싶어서 결혼하게 되었지만 시작부터 저에게는 악몽 같은 날의 연속이었습니다. 여보, 요즘 왜 이렇게 늦게 오는 거야?
네가 무슨 상관이야? 내가 뭘 하든지 네가 알게 뭐라고?
우리가 연애부터 부부로 산 지 이제 17년째야. 그런데 내가 당신이 무엇을 하는지 몰라도 되는 거야? 내가 아내로서 알 수도 있지.
네가 내 와이프라고? 너 거울 좀 봐라. 누가 너를 보고 30대라고 하겠냐? 애 낳고 나서 푹 퍼지더니 살도 찌고 그렇다고 돈도 안 벌어오고 집에서 살림만 하는 주제에.
내가 왜 일을 안 해? 애들 학교 보내놓고 난 후에 나 지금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 하고 있잖아.
야, 그거 한다고 얼마 번다고 그러냐? 너 진짜 남편이 밖에서 고생하면서 돈 벌어다 오면 아껴 쓰고 살림도 잘 못하냐? 누구는 살림만 잘해도 유튜버로 인기 끈다고 하더만.
내가 배운 적이 있어야 말이지. 그래도 나 이때까지 결혼한 후에 자기가 번 돈을 허투루 쓴 적이 없어. 나름대로 나는 아끼면서 잘 살고 있는데 당신이 그렇게 말하면 나는 너무 서운하다.
네가 아껴서 우리가 부자 됐냐? 겨우 오래된 이 아파트 하나 샀다. 남들은 코인이다 주식이다 하면서 집에서도 수천, 수억씩 벌면서 남편한테 차도 사주고 가게도 내주고 시댁에 집도 사준다고 하더라.
내가 그런 거 잘 몰라. 그리고 함부로 했다가 힘들게 번 돈 날리면 어떻게 해?
그러니까 네가 이제 겨우 35살에 50대 아줌마처럼 퍼지는 거야. 요즘 지나가 봐라. 네 나이 또래 중에 너처럼 사는 사람이 있는지?
그래도 여보 앞으로 집에는 일찍 들어와. 애들도 사춘기인데 자기가 애들하고 이야기도 하고 시간도 가지고 말이야.
그래, 말이 나와서 말인데 애들이 누굴 닮아서 저래? 순작이 엄마만 알고 아빠 알기를 못같이 알고 있어. 누가 저렇게 키운 거야? 너 교육 똑바로 안 하냐?
내가 20살 때 뭘 알았겠어. 그래도 나는 최선을 다해서 키웠어. 그러면 당신은 뭐 했어? 애들 한창 손 많이 갈 때 매일 친구들 만나서 술이다 여행이다 다니고 일도 제대로 자리 못 잡고 지금도 겨우 아버님 가게에서 일 도와주고 있잖아.
그러면 내가 20대 88 청춘에 너한테 코 끼어서 결혼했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못 즐기니? 너 아니었으면 나 아직 총각이야. 대학 나와서 좋은 직장 잡아서 지금 이쁜 여자랑 연애하고 있을 텐데. 아이고, 내 팔자야. 내가 너랑 왜 만나서 이 고생인지 모르겠다.
그래도 이번 주 주말에는 일찍 와. 우리 할머니 기일이잖아.
니네 할머니를 내가 왜 챙겨? 아무튼 나 이번 주 주말에도 친구랑 여행 가기로 했으니까 그리 알아.
민정 씨,
무슨 일 있으세요?
요즘 남편 잘 지내죠? 아이들도 공부 잘하고 있고?
네, 그럼요. 아이들은 워낙에 알아서 공부를 잘해주니까 제가 다 고마워요. 남편은 지난주에 친구하고 여행 간다고 다녀왔네요.
그렇구나. 저 혹시 민정 씨, 내가 이런 말 해도 되나 모르겠네?
무슨 하실 말씀 있으세요?
그게, 나 지난주에 민정 씨 남편 골프장에서 봤어.
네? 저희 남편 골프 칠 줄 몰라요. 사장님이 잘못 보셨겠죠.
민정 씨가 우리 가게에서 한두 해 일했어? 벌써 3년째 아니야. 우리 동네이니까 나도 오다 가다 몇 번 봤고. 그러니 나도 얼굴은 확실히 알지. 자기 남편이었어.
아, 그래요?
그런데 여자랑 있더라. 친구랑 커플로 온 것 같았어.
남편 친구 중에 골프 좋아하는 여자친구 있어요. 요즘 애들 말로 여사친이요. 그분 같아요. 둘이 그냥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저랑도 잘 알고 있는 사이이고요.
아니야. 그냥 친구 같지 않았어. 손잡고 뽀뽀하고 하던데. 그게 친구 사이는 아니잖아. 아무리 봐도 자기 남편 바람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잘 알아봐.
당신 나하고 이야기 좀 해.
뭐? 또 잔소리 하려고? 나 피곤하다 그만해라.
너 은경이랑 바람피니? 누가 너 지난주 골프장에서 봤다고 하던데?
은경이랑 다른 애들이 하도 필드에 한번 나가자고 하길래 나도 궁금해서 한번 가봤어.
은경이랑 너랑 뽀뽀하고 난리도 아니었다던데. 당신 똑바로 말 안 해?
그래, 잘 됐다. 나 은경이랑 만나.
어떻게 내 친구랑 만날 수 있어?
은경이는 너랑 달라. 몸매도 날씬하고 능력도 있고 부모님도 능력이 빵빵하더라. 누구랑 비교할 수도 없지. 그러니 나 너랑 이혼할 거야.
뭐? 이혼? 누가 해준대?
네가 안 해주면 어떻게 할 거야? 은경이도 이혼해주면 애들 학비까지 넉넉하게 준다고 하더라. 내가 고등학교 때 너랑 사귈 게 아니라 은경이랑 만났어야 했어. 그랬으면 지금 부잣집 사위로 떵떵거리고 살건데 말이야.
너 유책 배우자야. 내가 이혼해줘야 할 수 있어. 너는 자격 없거든.
아이고, 드라마는 또 많이 봐서 그런 것도 아니야? 내가 바람 폈다라는 증거 있어? 없잖아. 그냥 은경이가 한몫 챙겨준다고 할 때 헤어져. 너나 나나 솔직히 지금 30대 중반이야. 남들은 아직 결혼도 안 했을 나이라고. 서로 갈 길 가자.
어머님, 혹시 톡 가능하세요?
웬일이냐? 네가?
어머님, 애비가 바람피고 있어요. 제 고등학교 동창 은경이 아시죠? 걔랑 만나고 있대요.
그래? 그 부잣집 딸 말하는 거지? 우리 가게에도 몇 번 왔었어.
애비가 가게에도 데리고 왔어요?
그래. 그리고 남자가 바람 한 번 필 수도 있지.
넌 그걸로 호들갑이냐? 솔직히 너처럼 살쪄서 푹 퍼진 여자 보다가 은경이 같은 애 보면 나라도 넘어가겠다. 너 거울도 안 보니?
어머님 너무 말씀이 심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살림하고 애들 키우고 애비 뒤치다꺼리 하느라 얼마나 힘든지 아시잖아요.
그러게 누가 20살에 덜컥 애 임신해서 결혼하라고 했니? 그리고 요즘 누가 바쁘다고 그렇게 퍼지고 있어? 내 주변의 지인들 보면 너 또래 애들도 다 관리해서 아가씨 같더라. 너는 도대체 왜 그러니?
제가 그런 걸 신경 쓸 일이 어디 있어요. 운동 다니고 가꿀 형편도 안 되고요. 남편이 겨우 아버님 가게에서 번 돈에다가 제가 편의점에서 번 돈으로 애들 학교만 보내고 있다고요.
네가 능력이 없는 거지. 애비 봐라. 애가 둘이나 있어도 자기 관리하고 꾸미고 하니까. 은경이 같은 부잣집 아가씨가 좋다고 만나잖니. 너는 너 스스로 반성해야 해. 애비 잡지 마라. 네가 그렇게 만든 거야. 누굴 탓하니?
어머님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렇지. 남자가 바람피는 건 바로 와이프 잘못이야. 밖에 이쁜 여자들 천지인데 집에 푹 퍼진 마누라 봐라. 있던 정도 떨어지겠다.
어머님, 아버님이 바람 피셔도 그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니네 아버지? 그 사람이 바람핀다고? 그런 꼰대 같은 사람이? 내가 폈으면 폈지. 니네 아버지는 그럴 위인이 못 돼.
그렇게 말씀하신 거 후회하실 거예요.
애가 뭐라는 거야? 남자가 그까이 것 한번 실수할 수 있지. 에휴, 내가 애비한테 말해볼게. 너 진짜 좋은 시어머니 만난 줄 알아. 손이 안으로 굽는다고 이런 일 있으면 아들 편들어. 나처럼 며느리 편드는 줄 알아? 너는 진짜 잘해야 해.
저는 사실 아버님의 비밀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님한테는 1년 넘게 만난 다른 분이 계시다는 것을 말이죠. 워낙에 드센 어머님과 사고만 치는 하나뿐인 아들로 인해 평생 힘들게 살아오셨습니다. 이 집에서 유일하게 저에게 잘해주시는 분입니다. 1년 전 저는 우연히 지나가다가 아버님이 웬 여자분과 있는 걸 알았고 그 당시에는 당황하실까봐 모른 척 하였습니다. 한눈에 봐도 어머님과는 다른 분위기의 여성분이셨습니다. 저는 아버님에게 사실을 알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아버지도 놀라셨지만 도저히 이제는 어머님과 사고치는 아들 때문에 고생하기 싫다며 이혼하실 거라고 하였습니다. 다만 본인이 말할 때까지 저에게 말하지 말라고 부탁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로 어머님이 저렇게 나오시니 저 역시도 그냥 두고 볼 순 없었습니다.
너 이게 무슨 말이냐? 너 니네 아버지가 바람피는 거 알고 있었니?
네, 저 1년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너 어떻게 나한테 말 안 하고 있을 수 있니?
너 그게 무슨 말이야?
아버지가 바람을 피고 있다고?
그렇다니까 몇 번을 말해야 해.
그런데 너 엄마한테 말 안 하고 뭐 했어?
아버님이 스스로 말하신다고 나보고 모른 척 해달라고 하셨어. 그리고 어머님이 나보고 당신 바람 핀다고 하니까 남자가 한 번은 그럴 수 있다고 용서하라고 하셨어. 그래서 나는 어머님도 그러실 줄 알았는데.
얘가 무슨 소리야? 남편이 바람 피는데 참는 여자가 어디 있어? 너 바보니?
어머님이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애비 바람 피도록 만든 원인은 저라고요. 그러니까 아버님이 그러신 것도 바로 어머님이신 거죠.
당신 엄마한테 당장 사과 못해? 네가 잘못해놓고 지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왜? 나는 할 말 없는걸? 할 말 있으면 아버님한테 해. 내가 이 방에 초대했거든.
당신, 바람 피는 거 애미는 알고 있었다며?
알고 있었어. 내가 말하지 말라고 했어.
아버지, 어떻게 어머니한테 그럴 수 있어요? 같은 남자로서 너무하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내가 니네 엄마한테는 미안하다만 너한테는 그러한 소리 들을 이유는 없구나. 너도 바람피고 있다고 들었다.
아버지, 그건 제 와이프가 워낙에 그렇잖아요.
뭐가 그렇다는 거야? 내가 볼 때에는 너한테 너무나 아까운 사람이다. 너처럼 철딱서니 없고 사고치는 놈하고 15년이나 살았어. 그리고 이쁜 딸도 둘이나 낳아줬고.
아버지가 모르셔서 그래요. 저 사람하고 살면 답답해서 미칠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뚱뚱한 몸을 보세요. 제가 같이 살고 싶은가?
그래서 나 너랑 이혼하려고. 그러니까 당장 도장 가지고 와. 나는 이미 서류에 도장 찍었어.
그게 무슨 말이냐? 남편이 고작 바람 폈다고 이혼한다고?
어머님도 지금 난리시잖아요. 그런데 저라고 이혼하지 말라는 법 있나요? 그러니까 말리지 말아요. 아참, 이제 어머님 아니지? 아줌마, 저한테 신경 꺼요.
당신 엄마한테 무슨 말이야? 그래? 이혼? 누가 무서울 줄 알고? 나는 은경이랑 재혼하면 되거든. 너나 걱정해.
그 잘난 은경이? 과연 걔가 너랑 결혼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잘해봐.
그게 무슨 말이야? 너 은경이한테 무슨 말 들었어? 안 그래도 요즘 연락이 잘 안 되던데. 너 무슨 말 한 거 아니지?
내가 무슨 말을 해. 아, 맞다. 그 이야기는 했어. 너 능력도 없으면서 주식해서 폭삭 망해서 앞으로 빚이 2억이나 있다고 그건 말해줬어.
너 그걸 은경이한테 말하면 어떡해? 그건 내가 결혼하고 나면 차츰 말해서 갚으려고 했다고.
너 그게 무슨 말이야? 주식한다고 2억이나 날려?
아버지 말 나온 김에 가게 담보로 저 2억만 빌려주세요. 제가 은경이랑 결혼하면 그때 바로 다 갚아드릴게요. 아버지도 저런 고아인 뚱뚱한 며느리보다는 이쁘고 능력 있는 며느리가 낫잖아요.
나 가게 애미한테 넘겼다. 그러니 나는 능력 없어.
당신 그게 무슨 말이야? 그걸 며느리한테 왜 줘?
나도 이제 당신하고 아들놈한테 지쳤다. 이제 내 인생 살 거야. 그러니 당신도 제발 그 허접한 자존심 부리면서 다니지 말고 나랑 이혼해줘. 내가 유책 배우자이니까 우리 살고 있는 아파트는 당신 줄게. 그리고 애비, 너도 이제 정신 차리고 애미는 하루 빨리 애비랑 이혼하고.
저 양반이 미쳤나? 진짜 어떻게 되어가는 거야?
너 당장 그 가게 내놓지 못해? 그거 내 거라고.
아버지가 말하셨잖아. 내 거라고 말이지. 아참, 당신 이혼 안 해주면 상간으로 고소할 테니 그냥 해주는 게 좋을 거야. 그리고 애들은 내가 당연히 키울 거니까 평생 볼 생각은 하지 말고. 어차피 애들도 당신 볼 생각도 없지만.
애미야.
여보, 나 그거 당신 못 줘. 당장 법적으로 처리할 거야.
네 마음대로 하셔. 네 생각대로 될지는 모르겠네. 전 남편은 이미 명의 이전한 아버님 가게를 자기 거라고 법적으로 싸우겠다고 했지만 아무런 조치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고등학교 동창이자 전 남편의 상간녀였던 은경이는 남편이 주식으로 빚이 2억이나 있는 걸 알고 바로 헤어졌습니다. 오갈 데가 없어진 남편은 울며 불며 매달렸지만 저는 소송으로 양육권, 친권을 모두 가져오면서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씨 어머니와 전씨 아버지도 결국 이혼하셨고 아버님은 만나시던 분과 지방으로 내려가셔서 여생을 보내시고 있으며 아이들과 자주 내려가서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가게를 운영하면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으며 전 남편과 전씨 어머니는 들리는 소문에는 사시던 집을 팔고 다른 곳에서 가게를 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잘 안 되는 모양입니다. 긴 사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